안녕하세요. 노니쌤입니다. 오늘은 영어를 떠나서 공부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엄마한테 엄마, 일상생활에서 쓰이지도 않는 소금물의 농도를 내가 왜 구해야 돼? 이런 걸 왜 배워야 돼? 라고 질문을 할 때 혹시 무엇라고 대답을 하고 계실까요? 저도 어렸을 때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왜 계산기가 있고 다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왜 내가 배워야 하며 이걸 왜 내가 구해야 하는지, 왜 구할 줄 알아야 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너무 깊은 의문을 품곤 했었는데요. 저희 피디님도 궁금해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연찮게 저희 부모님들은 모두 같은 이야기를 해주셨더라고요. 너 공장 갈래? 사실 그 당시에는 우리네 부모님들이 이런 답변을 되게 흔하게 해주셨었잖아요. 근데 이러한 답변은 사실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말 본질적인 답변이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풀리지 않는 의문을 가진 채 저는 그냥 열심히 공부를 했었는데요. 성인이 된 이후에도 그 답변을 저는 찾지 못했던 것 같아요. 헌데 이제는 제가 선생님이 되고 나니 공부를 하는 주체가 아닌 공부를 시켜야 하는 입장에서 아이들이 왜 공부를 해야 할까? 라는 문제 변형, 즉 질문의 변형만 살짝 일어났지 본질적인 의구심은 풀리지가 않더라고요. 혹시 우리 부모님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이들에게 왜 공부를 시켜야 하는지. 개인적으로는 요즘 세상이 급변하고 있고 에이아이다, 인공지능이다 너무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죠. 사회적인 변화들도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성적만 좋아서 성공하는 시대는 거의 끝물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곤 해요. 물론 이건 제 사견일 뿐입니다. 그럼 뭐 공부를 못해도 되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니요. 오늘은 그런 이분법적인 논리를 떠나서 정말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한 원초적인 질문을 놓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답을 찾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답을 찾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고 정말 많은 아이들의 성장 과정을 지켜본 후에서야 제 답에 대한 확신이 좀 선 것 같아요. 제가 찾은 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저는 너무 궁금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자녀들에게 공부를 왜 시키고 계실까요? 무엇을 위해 시키고 계신가요? 남들 다 시키니까? 안 시킬 순 없으니까?
그런데 이러한 이유로는 아이들은커녕 본인 스스로를 설득하기에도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접근을 조금 달리 해보니 어느 정도는 알 것 같더라고요. 공부는 학습이다 라는 개념을 떠나서 공부를 하는 목적이 단순히 학습만을 위해서가 아니라면? 이라는 가설을 세우게 됩니다. 아이들이 학교를 가는 행위, 그리고 학교에서 학습을 하고 공부를 하는 행위가 결코 지식 습득이나 지식 확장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학습을 떠나 나아가 그 이면에 한 명의 사회 구성원으로서 준비되는 과정들이 녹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제 영상을 이전부터 봐오신 분들이라면 아실 것 같은데요. 저는 저희 학원을 작은 사회라고 부르거든요. 이곳에서는 단순히 영어만 배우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 해도 되는 것들, 남을 배려하는 방법, 그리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지켜야 하는 규칙들에 대해서 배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듯 한 명의 어엿한 사회 구성원이 되어가는 그 과정 안에서 공부는 인간이 살아가는 데 담긴 삶의 애환이자 희노애락들이 가장 안전한 형태로 녹아있는 연습 과정이지 않나 생각해요. 한마디로 인생을 게임에 빗대어 표현한다면 트라이얼, 즉 체험판과도 같은 거죠. 그리고 이러한 과정 안에서 학습 효과나 아이들의 두뇌 발달, 사고력, 사회화, 그리고 소통 능력 등 긍정적인 아웃풋들 또한 나오는 거죠. 우리 아이들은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면 가기 싫더라도 매일 같은 시간에 학교라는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아이들은 이르면 유치원 그리고 어린이집까지 생각보다 빨리 사회에 발걸음을 내딛죠. 마치 직장인들이 가기 싫은 회사를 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을 하는 우리의 모습과도 비슷하지 않던가요? 아이들은 그곳에서 원튼 원치 않던 친구들과 만나고 부딪히기도 하면서 그들만의 작은 사회를 경험하곤 하죠. 정말이지 매일매일 사회생활을 해나가는 우리의 모습과 흡사하지 않던가요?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이 사회를 받아들이는 모습이요. 아이들은 공부를 통해서 삶에 대한 정말 여러 가지 수업을 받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이 과정 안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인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일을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영유아기에는 놀고 싶을 때 놀고 졸리면 자고 할 수 있었지만 아이들이 커나가면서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일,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해나가야 함을 배우게 되죠. 아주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일이라는 정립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하기 싫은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일의 범위가 조금씩 넓어지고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은 세상을 배워나가죠. 조금은 슬플 수도 있지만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 살아갈 수 없다는 이 이치 또한도 깨닫게 됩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공부라는 가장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경쟁을 하는 법도 배우죠. 우리나라가 경쟁사회라고들 하는데요. 이 경쟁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저는 사실 너무 무분별한 경쟁이 아닌 이상에는 긍정적인 효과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경쟁을 통해서 우리는 발전을 합니다. 그리고 경쟁 없이는 발전이 없기도 하죠. 잘 싸우는 법, 잘 지는 법, 잘 이기는 법 등을 경쟁을 통해서 배운다고 생각을 해요. 즉, 경쟁이라는 것이 아이들에게는 하나의 아주 좋은 연습이 되는 거죠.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안전하고 누구 하나 다치지 않고 학습도 배워가면서 누군가와 경쟁을 할 수 있다는 것. 공부 말고는 이렇게 건강한 경쟁의 장이 없지 않던가요? 스포츠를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매일 게임을 할 수도 없는 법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저희 피디님이 저를 조금 째려보시는 것 같기도 하네요. 어쨌든 이러한 경쟁 과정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인간으로서 꼭 필요한 시간을 분배하는 법, 마인드를 컨트롤하는 법, 그리고 스트레스를 다루는 방법 등을 배우면서 성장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공부를 하는 과정 안에서 우리는 모두 한계를 직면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 안에서 할 수 없을 것 같은 것들을 해내고 풀리지 않는 문제들을 붙들고 끝까지 답을 찾기도 하면서 근성과 몰입을 배운다고 생각하고 그 과정 안에서 본인의 흥미 또한 찾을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간혹 제가 학창시절에 공부를 엄청 늘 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헌데 이 자리를 빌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었던 적도 있고 공부를 아주 잘하는 학생이었던 적 또한도 있습니다. 즉, 둘 다 경험을 한 거죠. 헌데 공부를 못하는 학생일 때와 공부를 잘하는 학생일 때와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저는 최선의 정도의 차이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간단 명료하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너무 쉽게 이야기하는 것 같죠? 헌데 저는 이 최선을 다했다 라는 표현은 정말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간혹 가다가 학창시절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헌데 저는 절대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간혹 가다가 저희 F 친구들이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선생님, 선생님은 학창시절로 돌아간다면 몇 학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물어보는데 저는 그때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선생님은 절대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라고요. 이유는 간단한데요. 그때 너무 최선을 다했고 또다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살아볼 자신이 없기 때문에 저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저 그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학창시절에 저는 사실 두 시간 정도씩밖에 자지 못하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거의 서서도 잠이 들곤 했었어요. 이만큼 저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최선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옛날에 학생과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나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꼭 들려드리고 싶어요. 아이가 단어를 외워오는데 계속해서 단어를 다 틀리더라고요. 아이한테 분명히 최선을 다해서 외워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계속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한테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 이게 최선을 다한 거야? 그랬더니 아이의 돌아오는 대답은 네 더라고요. 제가 너무 황당해서 다섯 번을 다시 물어봤어요. 너 이게 정말 최선이야? 라고 했는데 그때마다 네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희 피디님은 어? 학생이 선생님한테 조금 대드네? 라는 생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헌데 저는 순간적으로 아이가 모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한다는 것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본인은 나름대로 이전보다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본인이 경험한 최선 이외에는 더 나은 혹은 더 노력하는 최선을 알지 못할 수도 있겠구나. 그 이상의 노력을 해본 적이 없겠구나 라고 말이죠. 제가 아까 공부를 잘할 때와 못할 때 최선의 정도의 차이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헌데 아이들이 공부를 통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경험하는 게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냐면 내가 노력해본 그 최선의 값보다 더 노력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거를 뛰어넘게 하는 게 아이들로서는 공부, 그리고 극한의 상황에 놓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십 년쯤 전에 학원을 오픈할 때에도 정말 최선을 다했다, 정말 열심히 살았다 라고 회상이 되는데요. 그 당시에도 잠을 거의 못 자서 버스에서 서서도 잠이 들곤 했었거든요. 헌데 돌아보면 그렇게 최선을 다하고 잠을 안 자가면서 몰입을 하는 연습은 제가 고등학교 시절, 학창 시절에 경험했던 최선이 근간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러한 맥락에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통해서 인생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법을 배우기를 저는 소망하는 것 같아요. 단순히 성적을 위해서도 아니고요. 열심히 해보는 법을 배우기를 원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저희 아이들한테 백 점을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열심히 해봐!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 학부모님들도 점수보다는 아이들이 최선을 다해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들려드렸던 제 학생의 이야기처럼 아이들이 어릴수록 경험한 최선의 정도가 적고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무엇인지 의미하는 바를 모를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우리 학부모님께서 부모이기 이전에 인생길을 먼저 걸어본 선배로서 내가 경험했던 최선에 대해서 이야기도 나눠주시고 간접 경험을 시켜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인간은 남녀노소 누구나 고난과 역경을 경험하면서 살아가죠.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하기 싫어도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 누구에게나 필요한 소양이자 근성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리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공부를 하는 과정 안에 녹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성적과 등수를 떠나서 아이들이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것이 오랜 시간의 고민과 경험 끝에 제가 내린 답입니다. 오늘 노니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엄마, 공부를 왜 해야 돼? 라고 질문을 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럼 공장 갈래? 라는 답 말고 조금은 다른 답변을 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